안녕하세요. 행복과 지혜가 넘치고 유익한 방송 이보규티비의 이보규입니다. 오늘은 주제를 인간관계, 성공적인 인간관계의 기본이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만나면요, 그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장, 장단이 뭐가 있느냐면 기본이 어디서 나오느냐. 항상 나쁜 습관을 반복하면 나쁜 사람이 됩니다. 근데 좋은 습관을 반복하면 좋은 습관이 되잖아요. 그런데 항상 좋은 습관은 더 발전시켜 나가고 나쁜 습관은 버려나간다, 제거한다. 이러면 그 사람은 성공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 사람들이 만나면요, 남을 비판하고 비평하는 일은 아주 익숙합니다. 그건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요, 여당 야당이 얘기하는 거 보면요, 여당은 무조건 야당이 잘못한답니다. 야당은 무조건 야, 여당을 잘못한다 그러잖아요. 이거 익숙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정치하는 사람들의 얘기고, 우리 일반 사람들은요, 절대로 남하고 만났을 적에, 남 얘기를 할 적에 비판하고 비판하지 말고 지지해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누가 나쁘다 이러면 그거 오라, 그건 그 사람이 잘못된 거야, 옷차림이 그래, 모습이 어때, 뭐 여러 가지 있어. 그거 하지 말고 무조건 그 사람 생기들이 지지해 주는 거죠. 근데 이제 한 발짝 더 나가면 비난하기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바둑을 둬도 그 우리가 그러잖아요. 구 급짜리 바둑 실력이 일 급짜리 바둑을 훈수한다는 식으로 남의, 자기는 못해도 남의 행동에 보고 비난하기는 아주 쉽습니다. 눈에 많이 보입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비난하기보다는 격려해 주는 것. 격려는 뭐냐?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해 주고 북돋아 주는 거죠. 그걸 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린 뭐 세상 살아보면 불평을 많이 합니다. 어느 사람은 날씨가 왜 이렇게 오늘 흐리냐, 왜 추우냐, 왜 더우냐. 이건 자기의 영향 밖입니다. 자기 핸들링 할 수 없는 걸 왜 불평합니까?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이 얘기하면 불평 소리가 나오면 그걸 그냥 대놓고 비평하지 말고 경청하는 겁니다. 남의 얘기는 경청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기보다는 상대방 얘기를 들어주는 것. 이게 중요하고, 이제 더 인간관계에서 성공할 수 있는 건 뭐 가정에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잔소리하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말하기를 좋아하잖아요. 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근데 그거보다는 잔소리보다는 남의 어떤 충고나 좋은 얘기가 들으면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요. 쉽습니다. 왜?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 잔소리를 통해서 내가 상대방을 고치겠다고 들면요, 이거는 절대 고치지 않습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어떤 경우든 내가 잔소리를 통해서 그 사람의 행동이나 생각을 바꾸는 건 전혀 불가능합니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 요색이 있으면 무조건 협박하죠. 너 돈 빌려주지 않으면 너 앞으로 재미없어. 너 나한테 잘못 보이면 너는 갈 줄 알아. 한 방에 훅 가. 이러지 말고요. 인간관계 때는 그 사람을 믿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잘못을 보게 되면 그냥 잘못을 너는 그랬기 때문에 안 돼. 징계하기보다는 그 행위 자체를 존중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그렇겠구나. 그 행위나 생각과 행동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것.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이렇게 남들을 이렇게 인간관계 갈 적에 그냥 내 힘으로 끌어들이지 말고 내가 밀어주는 것. 또 서로 의견이 다를 때 옳다 그러다 다투지 말고 그냥 불일치한 의견이 있다면 서로 대화를 통해서 협상하는 것. 이런 관계가 우리 인간관계가 성공하는데 가장 기본이지만은 이 기본을 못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 얘기 공감하시면 뭐 구독해 주시고 뭐 또 좋아요 눌러주면 좋겠죠. 자, 이제 오늘 코로나십구가 확진자가 많이 푹 줄어들었네요. 이제 오월달 되면 다시 열린답니다. 늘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은 어렵지만은 미래의 희망을 가지면 오늘이 즐겁습니다. 자, 우리 성공을 위해서, 승리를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합시다. 다 같이 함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